생사를 가르는 운명적 만남. 미국의 유명한 외과 의사인 아이크 박사에게 다급한 전화가 왔다. 여보세요, 박사님이시죠? 지금 소년이 총을 가지고 놀다가 오발을 해서 생명이 위태롭게 되었습니다. 빨리 와주셔요. 박사는 전화를 끊고 육십 마일이나 떨어진 밤길로 급히 자동차를 몰았다. 그런데 가는 도중에 웬 사나이가 박사의 차를 막아 세우고 무조건 차에 올라타고는 권총을 아이크 박사 목에 대고 말했다. 어서 빨리 차에서 내려! 안 내리면 쏜다! 여보시오, 나는 의사요. 지금 급한 환자가 있어 가는 길이니 나보다 더 급한 일이 아니면 기다려주시오. 뭐, 나보고 기다리라고? 예, 급한 환자를 우선 구해주고 돌아오는 길에 이 차를 당신에게 틀림없이 주겠소. 이봐, 내가 그 말에 속을 줄 알아? 어서 차에서 내려! 사나이는 강제로 박사를 발로 차 밖으로 떠밀고 그대로 차를 몰고 도망가 버렸다. 아이크 박사는 몹시 안타까워하면서 기차라도 대신 타려고 역으로 뛰어갔으나 기차도 조금 전에 이미 지나간 뒤였다. 박사는 할 수 없이 터덜터덜 밤길을 걸었다. 몇 시간 걸려 겨우 환자가 있는 집에 도착했으나 애석하게도 소년은 십 분 전에 이미 숨을 거두었다고 한다. 저 차를 강도에게 빼앗기지만 않았더라도 이 소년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을 터인데 하면서 박사는 한숨만 쉬고 있었다. 바로 그때 문이 펄쩍 열리면서 한 사나이가 뛰어들어왔다. 내 아들이 죽었다고? 아이고 불쌍해라, 이거 어쩌지? 내 아들아, 아버지가 왔다. 눈 좀 떠봐라. 사나이는 죽은 소년을 끌어안고 통곡을 하며 울었다. 그때 박사는 깜짝 놀라며 눈을 휘둥그렇게 떴다. 아니, 저 사람이 소년의 아버지라고? 왜 그러십니까? 박사님, 혹시 아는 사람인가요? 하고 옆에 있던 사람들이 물었다. 저 사람이 내 차를 빼앗아 갔기 때문에 내가 늦었소. 이 말에 울던 사나이가 박사를 돌아보고 외쳤다. 아니, 당신이? 하며 박사 앞에 엎드렸다. 아이크 박사는 조용히 눈을 감고, 하나님, 이 불쌍한 죄인을 용서해 주옵소서. 살릴 수 있는 자기 아들을 자기가 죽게 한 이 무지한 죄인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고 사나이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 집에서 나왔다. 생사를 가르는 운명적인 만남을 심히 안타까워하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